오늘은 대표님들이 관심이 많으신 세금, 또 그 세금에 대해서 도움을 주시는 우리 세무사님이 어떤 세무사님들이 있는지, 또 어떻게 해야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세무사님을 선택할 수 있는지 그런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세무사님을 선택해야 좋을까라는 질문하기 전에 어떤 부분의 도움이 나에게 필요할까, 이 부분을 좀 먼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10년 넘게 대표님들과 함께 일하면서 많은 세무사님들과 일을 했거든요. 그런데 세무사님들의 역할이 각각 다릅니다. 예를 들면 보통 회사의 기장을 맡기는 우리 기장 세무사님들은 우리 회사의 장부, 수익과 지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을 주시고, 특히 회사에서는 회계적으로 잘 처리를 했지만 이 부분이 또 세무적으로 맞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정을 도와드리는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기장 세무사님들이시고요. 보통 대표님들이 좀 세금을 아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실 때에는 전략 세무사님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합법적으로 세금을 절감할 수 있는지 이 부분만 연구를 하고 솔루션을 만들고 또 업무 실행과 소명을 도와드리죠. 기장세무사는 우리 회사의 회계를 세무와 맞도록 기장 업무를 도와주시는 분이다. 그리고 전략세무사는 내 개인의 자산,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주식이 되겠죠. 이 부분을 이전을 할 때, 증여를 하거나 양도할 때 어떻게 하면 세금을 줄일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이제 연구를 해서 세금을 줄여주시는 분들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략 세무사들은 좀 어떤 분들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세금을 줄이려면 많은 경험이 있어야겠죠. 그래서 전략세무사님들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업무를 겸하시면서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장도 하고 절세 전략도 세우고, 사실 이거 동시에 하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절세 전략을 연구하시는 세무사님들, 적어도 3년 이상 경험이 있는 전략세무사님들하고 함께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전략 세무사분들은 전략 세무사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과의 네트워킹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당연히 중요합니다. 한 기업에 승계를 한다거나 또 어떤 지분 구조를 조정을 할 때 우리 회사에 대해서 잘 아는 거는 우리 기장세무사님들이시거든요. 그러면 기장세무사님들이 우리 회사에 대한 뭐 가결산 부분, 그리고 회사의 특징, 또 대표님의 스토리 이런 부분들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밀접하게 우리 대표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의 방법인지 저희도 도움을 요청하고, 또 저희가 할 일을 하고, 저희가 이제 기장세무사님을 도와드릴 일은 도와드리고, 이렇게 협업 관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전략 세무사분들이랑 좀 상담하면서 물어보면 좋은 질문 같은 게 있을까요?
우리 대표님들이 전략세무사를 선택할 때 얼마나 이 일을 했는지, 그리고 실제 세금을 절감해준 그런 사례 이런 거를 좀 슬쩍 물어보시면 경험이 많으면 아주 쉽게 절감했던 사례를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빨리 대답이 안 나온다, 그것은 실제 경험은 좀 부족한 세무사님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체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기장 세무사님들하고도 이제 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료 요청을 하거나 회사의 어떤 스토리를 이제 여쭤볼 때 세무사님하고 통화를 하거든요. 그러면 잘 설명을 해주시는 세무사님들도 있고요. 좀 안타깝게도 나는 잘 모른다, 우리 사무장하고 통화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세무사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세무법인이 다 세무사님이 일을 하시는 거는 아닙니다. 주 역할을 세무사님이 하는 곳도 있고요. 또 사무장님이 그 역할을 많이 하시는 세무법인도 있더라고요. 세무사님이 자주 연락을 하시고 찾아오시고 이런 세무사님을 좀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통 세무사님은 뵐 수가 없다, 사무장님만 오신다, 이런 경우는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무사님의 아니면 그런 회사의 철학 같은 거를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맞습니다. 저도 이제 많은 세무사님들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업무에 대해서 이거는 당연히 직원들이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세무사님은 그 일은 꼭 내가 직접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서 바쁘지만 그래도 연간 몇 회는 대표님을 꼭 미팅을 하시는 세무사님들이 있으세요. 그것은 이제 어떤 세무사로서 책임과 어떤 철학이겠죠. 이런 세무사님들이 우리 대표님들에게 제대로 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세무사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대표님한테 이렇게 연락을 했을 경우에는 좀 어떤 식으로 상담이나 일 처리가 진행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은 이제 제가 대표님을 만나서 이번에 증여나 뭔가 하려는 액션이 궁극적으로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를 반드시 파악을 합니다. 지금 요 하나의 행위는 세금을 줄이는 데 도움이 조금 될 수 있지만 길게 봤을 때 지금 하는 절세가 큰 그림에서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래서 대표님이 이제 제대로 된 선택을 하실 수 있게 의뢰를 하셔도 그걸 바로 실행하진 않고요. 그걸 왜 하려고 하셨는지, 그 일을 진행을 했을 때 대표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부분들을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대표님하고 같이 솔루션을 세우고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검증은 반드시 저희 세무법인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업무 실행도 역시 저희 전략 세무사님들이 진행을 하고요. 그 소명에 대한 것도 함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절세가 있는 곳에는 추후에 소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대표님들이 주식을 활용해서 뭔가 내가 이제 주주로서 권한을 실행하실 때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방법이 있어서 내가 법인에서 주주로서 뭐 이익 실현을 10억을 했다. 그거 자체는 이제 세금을 급여나 뭐 배당으로 갖고 왔을 때는 반 정도가 세금인데 어떤 특정 솔루션을 활용해서 반이 아닌 뭐 세금을 10% 이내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요는 그렇게 했을 때 대표님이 가지고 오는 것 자체는 세금이 줄었지만 대표님 자산이 늘어나면 결국 나중에 증여나 상속으로 갔을 때 세율이 50%거든요. 그래서 1단계에서 세금이 절세된 게 맞지만 나중에 상속이나 증여를 봤을 때는 오히려 세금을 훨씬 늘리는 행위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대표님이 종합적으로 보기가 좀 어려우시기 때문에 전문가를 통해서 꼭 점검을 받으시는 게 궁극의 세금을 절감하는 효과를 볼 수 있죠.
그럼 대표님 이제 좀 증여랑 절세 쪽에 좀 특화되어 계신 것 같은데 혹시 또 다른 부분도 기업 관련된 전반적인 부분을 컨트롤 해주실 수 있나요?
저희는 이제 그동안 가업 승계를 위주로 많이 대표님들을 도와드렸고요. 우리나라가 이렇게 가업을 승계하는 기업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역사도 짧고요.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들은 더군다나 내 회사를 승계하는 거는 평생에 딱 한 번이거든요. 그래서 이 일을 잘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적어도 수십 개, 수백 개의 회사의 승계 업무를 도와드렸기 때문에 대표님이 예측하지 못한 미래를 또 다른 고객을 통해서 이제 경험을 하잖아요. 대표님은 처음이지만 저는 많은 승계를 도와드린 경험이 있어서 대표님에게 발생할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을 대비를 해드릴 수 있겠죠.
일반적인 증여를 하는 그런 컨설턴트랑 정엘만의 컨설턴트와의 좀 차별점 그런 게 있을까요?
세금에 대해서 이제 관심들도 많으시고 세금 많이 내는 거 다 싫어하시잖아요. 절세하는 걸 다 원하시죠. 제가 이제 상담 의뢰해서 오시는 대표님들 보면 A라는 어떤 절세 행위를 하신 경우인데 이게 이제 B라는 쪽으로 가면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 이런 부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항상 저는 오시면은 궁극적으로 세금의 종착역, 상속이나 증여 부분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지금 어떤 절세를 하는 게 가장 큰 세금인 증여 상속세를 줄일 수 있는지 이 부분을 먼저 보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절세를 하시는 분들이 A라는 케이스, B라는 케이스 이거를 좀 각각 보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죠.
최종적으로 결국에 헤드, 그러니까 총 증여 전략을 짜는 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대표님들부터 이제 그런 생각을 먼저 가지셔야 돼요. 내가 당장의 어떤 이익이나 이런 것보다는 길게 보시고 거기에 맞는 전략을 짜는데 같이 협조하시고 신경을 더 관심을 더 가지셔야겠죠.
정엘에서는 그럼 그런 부분들을 하시는 담당하는 또 따로 특화된 분들이 계시는 건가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매니저, 이 가업승계 컨설팅 경력이 7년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절감해드린 세금 기준으로는 적어도 300억 이상 그런 솔루션 경험이 있어야 되고요. 당연히 이제 고객의 만족도나 이런 것을 저희가 보고서 혹여라도 이제 만족도가 떨어지는 그런 컨설턴트들은 승계 업무를 진행할 수는 없습니다. 이 업무를 또 실제 실행하고 도움을 주실 우리 전략세무사는 전략세무사 경력이 또 5년 이상이 돼야 돼요. 가업승계라는 게 워낙에 범위도 크고 복잡하고 하나의 행위가 뒤로 갔을 때 문제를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전문가들이 같이 머리를 맞대고 했을 때 나중에가 더 좋은 그런 승계의 어떤 솔루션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도 많은 컨설턴트가 있습니다. 1000명 이상의 컨설턴트가 있는데 이 승계 업무를 할 수 있는 컨설턴트는 지금 저희가 한 40명 내외로 그 자격을 갖춘 컨설턴트들만 하고 있고요. 이런 컨설턴트를 찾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좀 기준치를 좀 낮춰볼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워낙 이 승계라는 거는 어렵고 중요한 일이어서 저희가 그 컨설턴트의 기준은 계속 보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제 좋은 세무사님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희가 주로 하는 가업승계나 일반 대표님들이 아직 승계까지는 아니지만 절세가 필요하신 대표님도 많으시거든요. 이런 부분을 고민을 한다고 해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전문가인 기장세무사님, 또 우리 전략세무사님, 이 모든 거를 전체적인 매니지먼팅을 할 수 있는 이런 전문가들과 함께 할 때 당장은 좀 어렵고 비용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크게 본다면 이게 내가 앞으로 나갈 정말 큰 비용을 100분의 1의 비용으로 준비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대표님들하고 상담을 하다 보니까 대표님들이 한 이제 크게 두 종류의 대표님들이 있으신데, 한 대표님들은 이런 비용을 좀 아까워하세요. 그런데 정말 좋은 회사, 뭐 큰 회사 이런 대표님들 특징이 있는데요. 이 대표님들은 굉장히 본인도 많은 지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은 반드시 전문가에게 의뢰를 하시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도 나도 알지만 내가 짧은 시간 그리고 더 효과적인 결과를 맞기 위해서는 전문가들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 나의 미래의 세금을 대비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